자, 반갑습니다. 코인 설명서입니다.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8월 21일 오후 3시 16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딴 말 안 합니다. 바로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할게요. 자, 엊그제 연구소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인데요. 자, 바로 급등 쏴주면서 6% 이상 수익 챙겨드렸습니다. 자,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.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앱토스까지 당일 급등 쏴주면서 6% 수익도 챙겨드렸습니다. 자, 바운스 토큰, 앱토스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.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 들어오셨다면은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최소 12% 이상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겁니다. 정보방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. 영상 시청하신 분들 빠르게 입장해 보시길 바랍니다. 비용 요구 절대 없고요. 365일 100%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습니다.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 실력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바운스 토큰입니다. 자, 며칠 전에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은 최소 8% 이상 수익 챙겨간 종목인데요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추가 폭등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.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제가 잡아드린 다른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상승 추세가 매우 강력합니다. 자, 8월 초 아래쪽 매물대 밑으로 가격이 하락했지만 곧바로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들어와 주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 주었는데요. 아래쪽 매물대에서 위쪽으로 안착한 후에는 곧바로 해당 주요 매물대인 26,500원까지 돌파에 성공해 주었습니다. 이 해당 매물대는 상장 이후로 지지로 작용을 하다가 아래쪽으로 이탈이 나온 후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을 해 주었는데요. 7월 말에서 8월 초 부근 해당 매물대 저항을 맞고 내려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강력하게 적용했던 저항대를 한 방에 돌파하고 지금은 위쪽 매물대까지 추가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따라서 8월 초 시작된 이 상승 추세가 적어도 이 32,000원 구간까지는 쭉쭉 연속성을 갖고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이것이 별것 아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표시해드린 대로 거의 15% 이상의 수익률을 아주 단기간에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결코 작은 수익률이 아닌 겁니다. 자, 이렇게 급등 지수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들만 잡아드린 결과 어제 하루 동안 바운스 토큰 그리고 앱토스 두 종목 당일 익절하면서 무려 12% 이상 수익 챙겨갔는데요. 이러한 수익률들은 여러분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 전부 챙길 수 있는 수익률들인 겁니다. 자, 정보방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100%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. 지금 이 순간 편하게 입장하셔서 실제로 이런 수익들이 나는지 안 나는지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 바운스 토큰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